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잠언 28장 13절. 우리가 죄를 덮으려 하면 하나님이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죄를 드러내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 덮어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남에게 죄를 숨기는 걸까요? 거짓말합니다. 책임을 전가하며 변명합니다. 상관하지 말라며 자신이 잘한 일을 내세웁니다. 의도가 선했다거나 행동 자체가 나쁘지는 않았다고 합리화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죄를 숨깁니다. 어떻게든 정당화합니다. 말로만 인정할 뿐 죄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핑계에도 불구하고 속으로는 자신이 죄인임을 압니다. 자신에게 무언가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압니다. 이는 우리 심리 생활에 심한 불균형을 초래하고 거기서 식생활 장애, 불안, 약물 남용, 과로, 분노 등 많은 병폐가 파생됩니다. 인정받으려는 욕구에 떠밀려 잘못된 관계를 유지하거나 심지어 계속 학대를 감수하기도 합니다. 해답은 무엇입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요한일서 1장 9절, 2장 1절에서 2절. 주님, 저는 깨끗한 양심이 필요하고 또 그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양심에 어긋나는 부분을 십분 인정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이겠지요. 숨기고 있는 제 죄를 드러내 주옵소서. 그래서 자백하게 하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의 무한한 자비로 제 죄를 덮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